안녕 트레이너 친구들, 오늘 소개할 포켓몬은 바로 망나뇽이야. 망나뇽의 타입은 드래곤, 비행 타입으로 약점으로 얼음의 4배의 약점을 가지고 있기에 별로 좋은 취급을 받지 못했어. 9세대에 새롭게 추가된 시스템인 테라스탈이라는 사기적인 시스템을 활용하면 얼음의 4배의 약점을 지울 수도 있고, 만약 노말테라의 성격, 공격력을 풀보정을 해서 신속을 사용한다면 그 결정력은 무려 댓글에 다른 트레이너 친구들이 적어두었을 거야 아마. 망나뇽의 특성은 멀티스케일은 HP가 가득 찼을 때 받는 피해를 반으로 줄여주고 한 가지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스탯은 총합 600의 능력치를 자랑하는데 체력 91, 공격력 134, 방어 95, 특수공격 100, 특수방어 100, 스피드 80이야. 참, 도감 설명에 따르면 망나뇽은 지구를 16시간 만에 돌 수 있을 정도로 빠르고 폭풍으로 난파 직전인 배를 발견하면 육지까지 유도하는 상냥한 포켓몬이래. 아, 그리고 망나뇽 용은 절대 아니야. 망망대해를 나는 용이라고 하던가. 트레이너 친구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망나뇽에 대한 재미있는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다른 트레이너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럼.